제목 200억 빚 떠넘기고 불륜녀와 도망간 남편 내가 숨겨둔 500억으로 조용히 박살낸 이유. 장례식장. 흐린 하늘 아래 비가 내리고 검은 한복을 입은 인물들이 조용히 오간다. 아버지 장례식 날 남편은 내 손에 차갑게 이혼 서류를 쥐어줬다. 200억 빚? 그건 내가 알아서 해. 나는 이제 내 인생만 지킬 거야. 한평생 헌신했던 내 삶, 남편은 단 한순간도 이해하지 못했다. 그 순간 나는 결심했다. 눈물은 끝났다. 복수만이 남았다. 장례식에서 끝난 결혼. 장례식장 내부. 남편은 휴대폰을 손에 쥔 채 무심하게 서 있다. 나는 그를 바라보며 속으로 다짐한다. 남편, 우리 정리하자. 이건 서로를 위한 거야. 나, 그래. 지금 이 순간부터 넌 끝이야. 그 자리에서 나는 이미 500억을 숨긴 여자가 되었다. 남편이 떠난 순간 내 인생의 진짜 게임이 시작됐다. 아버지 서재, USB와 수첩, 계좌 내역이 나를 기다린다. 남편이 벌인 건 200억 빚이 아니라 내 미래와 500억짜리 기회였다. 아버지가 남긴 서류와 계약서, 모든 게 내 복수의 도화선이었다. 한 장 한 장 확인하며 나는 계획을 세웠다. 그가 내 삶을 부수려 한 만큼 나도 그의 삶을 흔들어 주리라. 아버지 편지를 펼친다. 편지 내용. 누가 너를 해치면 절대 그냥 넘어가지 마라. 내가 겪는 아픔은 반드시 되돌려야 한다. 아버지의 마지막 유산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살아남고 승리할 전략이었다. 남편 신용 박살. 변호사 사무실. 서류와 계산기를 정리하며 계획을 실행한다. 변호사. 정리만 해도 신용 타격이 큽니다. 나. 완벽하게 해주세요. 그게 목적입니다. 남편은 모르는 사이 그의 신용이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다. 은행, 카드, 회사 내부 모든 루트를 통해 그의 삶을 흔들었다. 남편은 집에서 휴대폰을 확인하며 혼란스러워한다. 남편, 선아야, 우리 잠깐 얘기 좀 하자. 뭔가 잘못되고 있어. 그제야 깨닫기 시작했다. 내가 얼마나 조용히 칼을 집어넣었는지. 그의 신뢰, 명성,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었다. 회사와 불륜녀 몰락.
남편 회사 감사팀의 보고서가 그의 삶을 무너뜨린다. 의장, 감사팀 조사 결과 자료는 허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편, 잠깐만요, 아내가. 임원, 자료 자체가 문제입니다. 이미지도 심각합니다. 직장에서도 몰락했다. 동료들은 등을 돌리고 상사는 신뢰를 잃었다. 남편이 쌓아 올린 오만과 허영은 무너질 수밖에 없었다. 불륜녀도 계좌 압류와 함께 몰락한다. 배신자의 곁에 붙은 사람들조차 벌을 받았다. 누구도 예외는 없었다. 남편 회사 점심시간, 동료들의 속삭임 속에서 그는 완전히 고립된다. 직업도 돈도 사람도 남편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다. 그리고 나는 자유로웠다. 남편 완전 몰락과 내재기. 남편 집. 친구와 동료들이 하나둘 떠난다. 그는 홀로 남았다. 모든 실패의 끝. 남편은 이제 혼자였다. 하지만 나는 이미 승리의 계획을 완성했다. 아버지 회사 기반으로 제놈 메디컬 랩 설립. 기자회견장에서 당당하게 말한다. 기자, 대표님, 이 기술은 병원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나, 모든 환자가 더 빠르고 안전하게 치료받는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이건 아버지의 꿈이자 제 꿈입니다. 남편이 떠넘긴 절망은 내 기회가 되었다. 500억으로 제국을 세웠고 배신자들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남겼다. 남편 마지막 오열, 나는 단호히 말한다. 남편, 제발 한 번만 용서해. 나, 내가 버린 건 나였지. 하지만 내가 버린 건 내 인생 전부야. 고마워. 내 배신 덕분에 나는 500억의 제국을 세웠고 누구도 나를 흔들 수 없다. 서울 야경, 뒷모습으로 엔딩. 끝은 나의 것이었다. 복수는 완벽했고 인생은 이제 내 손 안에 있다. 재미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